윤석열 퇴진! 윤석열 퇴진!
상렬이를 그렇게 잡아봐라.
알림을 받았습니다. 저희 10호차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한 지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구호를 외쳐보겠습니다. 제가 윤석열을 체포하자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우리 관저에 그래서 지구에서 몰아내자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윤석열을 몰아내자! 외치면 여러분들은 윤석열을 감옥으로 이렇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온 여러분들께 그대에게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서로 이렇게 아쉬워한 걸 아직 내게
윤석열을 체포하라! 내란
포기할 수
트럭 음향이 10호차까지 연결됐다고 합니다. 스스로 내란 공범을 계속해서 증명하고 있는 국민의힘! 내란 속에 충성심을 놓지 않는 국민의힘! 빨리 감옥으로 보내달라고 아우성 치는 듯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관저 앞에 달려간 짠!
굴하지 않고 수많은 시민들이 오늘 총궐기를 즉각 체포하라! 무법천지 체포 거. 네, 마지막 발언 순서가 있습니다. 민주노
투쟁! 앞에서 경찰 힘을 받은 경비과장이 우리 보고 집시법을 위반하고 있다고 빨리 해산하라고 합니다.
집회 참가자 여러분, 관장으로 처벌받을 수 있는 불법행위입니다.
정당한 체포영장을 가로막는 경호처를 모두 체포하십시오.
여러분들이 불법행위로 말미암아 대형사 7조에 따라 3차 해산명령을 받습니다. 지금 즉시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대통령을 했던 작자도 법을 무시하고 분이 끌고 나와서 서울구치소까지 이번 주에도 돌아오는 다음 주 공수처가 열렸습니다.
3차 해산명령 이후에
더욱 힘차게 싸우겠습니다. 투쟁! 투쟁! 고맙습니다.
윤석열을 즉각 감옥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 사활을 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말도 안 돼. 우리 매주 어쩔 때는 국회에서, 이제는 관저 앞에서 매일 희망의 끈을 놓지 않으려는 우리의 투쟁 아닙니까? 윤석열 일당들도 사활을 건, 그러나 그들에게만 후퇴가 없겠습니까?
참가자 여러분,
우리에게도 후퇴는 없습니다.
3차 해산명령에도 불구하고 떠나지 아니하고
어떤 의지에도 너희 이 차갑고 엄혹한 겨울을 뜨겁게 버틸 수 있는 힘이 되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경찰의 해산명령을 위반하고 즉시 돌아가실 하고 5월로 6개월 동안 3차 해산명령이 생겨서도 실행하는 것을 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합시다. 윤석열 체포의 희소식을 들고 다시 만납시다.
여러분, 헌법 제357조에 따라
우리 혁명의 역사가 공수처 경찰 마치 윤석열을 당장이라도 체포할 것처럼 군불만 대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아무런 체포 없이 시간만 허비했습니다. 다음 주도 영장 집행하지 한다면, 아니 윤석열 체포하지 못한다면 국민들이 직접 체포하러 나설 것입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시 만날 새로운 세상을 꿈꾸며 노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시 만난 세계 함께 부르겠습니다. 29번 다시 만난
내일은 못하고, 네, 월요일날 혹시 가능하시면 같이 와주시면 감사하죠.
이렇게 오늘 총궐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심히 하십시오. 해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저렇게 많아?
주라, 이것 좀 찍어줘야 되겠다.
내 발로 기어다니면 기어다닐 거지.
내려가자, 저기. 아니야, 내려가. 어우, 춥겠다. 안 추워요? 안 추워. 아, 빨리 입으세요, 빨리. 어우. 고생했어요. 어우, 저렇게 따뜻하게 입고 와요, 이렇게.
다음에 난 갈 수 있으니까 답이 없다 없어.
아, 야경이 예쁘네.
가자.
야경이 예뻐.
손 장갑 끼고.
너무 예쁘다. 저쪽은 넓었는데 경찰이 있는 쪽은 건너오질 못했나 보네. 사람이 많아서. 남대문 경찰서장.
저렇게 미주쟁이 있는 분들 저렇게.
남대문 경찰서장이 계속 방송이야. 장갑을 꼈어야지.
응, 가자, 그만.
아, 리모컨이 여기서 배터리가 다 됐어.
아, 그래? 내 거 배터리가 빨리 가더라고.
아, 안에 내용을 지웠는데, 그죠?
어우, 저거 봐라. 남박버스.
지금 찍었어야 돼.
빨리 가, 찍어도 돼.
너무 많이 타면 위험해.
자, 만차입니다, 만차. 자, 만차입니다, 만차. 자, 차 비키세요, 차.
지나 이리 와, 이리 와.
마음이 약해서.
아, 또 택시가 이렇게 막 뛰어들어와.
자, 저희는 한강진 갑니다, 한강진.
바꿀 거예요.
자, 탄핵버스 출발합니다.
바꿀 거예요. 핸드폰 바꿀 거예요. 각별하지 못해서 핸드폰 바꿀 거예요.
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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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이리 나와. 뒤에 끄고.
상이 늦게 오라 그래가지고 그냥 나 영등포
아니, 여기 또 없어. 지하철 생겨요. 이래, 7시 반, 8시 반까지. 어? 서울.
단두대로 왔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얘 단두대. <laughs> 체포라고 단두대하고 한 팀이야.
건희 앙뚜아네트 단두대 가자. 건희 앙뚜아네트부터.
이게 너무 큰가 보다.
응? 여기 가서.
아, 저것도 특이하네.
찐다처럼 할아버지.
뚜뚜, 뚜뚜, 뚜뚜.
저거 한남동에 딱 갖다 놔야 돼. 건이 나오면 바로 베고. <laughs> 성렬이 나오면 바로 베고. 경호 차장 나오면 바로 베고. 권성동이도 베고. 체포하자.
윤석열이! 윤석열이! 윤석열이!
제가 쟤들은 저러고 다니면 뭐 기분이 좋아?
윤석열이!
아, 쓰레기들.
윤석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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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이!
윤석열을 윤석열을 윤석열을
계단 내려가.
윤석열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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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석열을
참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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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수하라!
들어와. 하나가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
응?
하나가 너무 많이 들어와 있어.
이렇게 해서 다 가게. 참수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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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고 이게.
체포하라! 체포하라!
참수하라! 참수하라! 참수하라!
체포하라!
참수하라!
체포하라! 체포하라!
참수하라! 참수하라! 참수하라!
그죠? 자, 여러분, 시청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마칠게요.